섹스 때문에 찡찡거려요 지금.
그러니까.
도망쳐! 도망쳐!
진짜 극혐이에요, 죄송한데.
안녕하세요. 저는 20살 반수생입니다. 저에게는 선생님에서 연인이 된 30대 남자친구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는 고민이 생겼어요. 성관계에 대한 문제예요. 저는 관계를 가지고 싶은 날도 아닌 날도 있어요. 데이트 시간이 짧다 보니 남자친구 집에 있을 때가 많은데 그때마다 남자친구는 관계를 시도하려고 해요. 거절하고 집으로 돌아가는 날에는 카톡 말투도 딱딱해지고 전화도 성의 없이 해요. <laughs> 아, 짜증나.
나 삐졌다 이거지.
생리가 늦춰져서 불안한 날에 관계를 거절했더니 남친은 너는 안 하고 싶은데 내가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억지로 해준다는 느낌이 든다고 하더군요. 사귄 날짜가 적지만은 않은 시간이거든요. 림정 언니 도와주세요. 힘들어요.
진짜 헤어지세요.
남자가 쓰레기네.
다음. 첫 줄이 안녕하세요. 20살 반수생이야.
20살인데
언제부터 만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몇 살이냐고요. <laughs> 정확히.
30이면은 아, 그럴만한데 띠동갑 이상 차이 날 것 같긴 하거든요. 물론 그게 문제가 되진 않아요. 사랑의 나이가 어디 있습니까?
맞아, 그렇게 생각하진 않아, 나도.
맞아요. 그렇긴 한데 20살이잖아요.
여기에서 가장 고민인 거는 심지어 성관계 문제잖아. 진짜 극혐이에요, 죄송한데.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 섹스 때문에 찡찡거려요 지금.
그러니까. 카톡 말투 딱딱해지고 전화 끊기 전에 사랑해란 말 안 한다.
안 하고.
짜증났다 이거잖아. 나 지금 나랑 안 자줘서 잔뜩 짜증났다 이거잖아요.
어머.
그러니까 아니, 나 진짜 짚고 넘어가야 될 거는 성관계는 둘이 하는 거예요.
거절할 권리가 있잖아 나는.
아니, 남자분이 아, 너는 안 하고 싶은데 억지로 해주는 것 같아 라고 선생님 여기까지 생각하셨으면 그 다음을 생각해보세요.
이걸 생각하면 하기 싫다는데 하는 건 뭐다? 강간이다. 그리고 이 남자 너무 싫은 게 책임감도 없어. 생리가 늦춰져서 불안하다는데 그거에 대한 책임감이나 이 사람이 얼마나 불안할지는 생각도 안 해.
맞아. 진짜.
나랑 하고 싶어 하니까 내가 맞춰줘야 되나? 내가 이상한 건가?
맞아. 그래, 내가 이상한 건가 라는 생각이 드시면 도망치세요. 팩트야 이거 진짜.
그냥 안 자고 싶을 수 있어요.
맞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나는 성적 자기결정권 있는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남자친구와 관계를 유지하고 싶다면 한번 대화를 시도해보고 진지하게 날짜가 밀리는 것도 너무 불안하고 안 하고 싶을 때도 있는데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라고 물어봤는데 또 나의 잘못인 것처럼 사랑하는 사이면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나만 자기 좋아해서 지금 이러는 거야? 다음 헤어지세요. 버팀목이 아니라 거의 쓰러져가는 썩은 나무예요. 이 사람 때문에 힘든 시기가 만들어지고 있잖아, 생각해보니까.
맞아. 그냥 나를 힘들게 하고 있는 거잖아.
맞아.
그러니까 그만두는 게 맞습니다.
썩은 동아줄 잡지 마세요. 그런 결론을 내리면서 이 고민 림정!
림정.
자, 좋아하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과 좋아해주는 사람을 좋아하는 것 중에 어느 것이 더 행복할까요? 좋아해주는 사람과 연락할 때마다 좋아했던 사람이 생각나서 <laughs> 이거 무슨 간장공장 콩장장 같아요. 좋아해주는 사람과 연락할 때마다 좋아했던 사람이 생각나서 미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풀리지 않는 난제인 것 같아.
아, 근데 나는 아니야.
항상.
좋아하는 사람한테 매달리는 게 맞습니다.
근데 나중에 후회 안 하셨어요? 좋아해주던 사람 생각 안 났어요?
아, 내가 좋아해 안 나오는데요? <laughs> 만약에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그 사람한테 호감이 좀 있어.
얼라리요. <laughs> 좀 있으면.
그러면 그 사람 만나는 게 맞아. 약간 이 사람이랑 뽀뽀할 수 있다 정도는 돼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키스.
<laughs>
키스보다 더한 거? 아, 행복한 거를 꼽았잖아. 나는 그래서 사랑 받는 게 생각보다 행복한 거잖아.
그건 그런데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 근데 행복하긴 한데 좋아하는 사람이 생각나서 느끼는 불행이 더 크면?
그래. 근데 이거는 중요해. 이 사람을 확실히 끊고 나서. 나는 마음 정리하고 좋아해주는 사람.
마음 정리하고 좋아해주는 사람?
어.
아, 마음 정리가 쉽냐고, 내 말은.
아.
<laughs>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끝까지 매달려서 끝까지 가봐야 돼.
음.
그래야 그러고 나서 이제 나를 그러고 나서 좋아해주는 사람이 여전히 날 기다려주면 그 사람한테 가.
후회가. 그거 나쁘지 않다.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시험해보는 거야. 날 언제까지 좋아해줄 건데?
음.
너 날 그렇게 좋아한다면 내가 얘를 포기할 때까지 너가 날 기다려.
오, 스웨거.
그치?
왜?
<laughs> 약간 그 느낌?
이렇게.